남자들이 그런 게 있어. 남자들이 그게 되게 심한 게 괜히 나이 막 지가 막 몇 살 더 많다고 막 가오 존나 잡는 거. 그런 거. 물론 뭐 이렇게 뭐 술자리나 막 이런 데 있을 때 뭐 형이 있고 이러면은 좀 존중해주고 뭐 이렇게 좀 그래야 되는 건 맞지만 지보다 나이 어린 애들 있으면 괜히 야, 안 꺾고 마셔? 돌려서 마셔. 막 이러고 막 괜히 누가 나보다 잔 위로 들어? 막 이러고. 남자들이 그런 게 진짜 심해. 허세 막. 존나 괜히 막 자기보다 어린 애들 막 있으면은 괜히 옆에서 막 존나 막 자기 되게 되게 센 척. 엄청 센 척 막 존나 지가 센 줄 알고 괜히 평소에 안 하던 욕 조금 더 하고 막, 아 씨발 그게 아니라 아 존나 짜증나는 게, 아니 씨발 내가 아까 귀 오고 있는데 아니 어떤 미친년이 아 씨발 개새끼들 다 까버릴라 씨발 막 이러면서 괜히 안 하던 욕 괜히 막 허세 막, 진짜 싫어. 너무 싫어. 왜 그래? 진짜 센 사람들 있잖아요. 그 사람들은 그렇게 센 척 안 해. 지가 그렇게 굳이 센 척을 하지 않아도 세기 때문에 그렇게 센 척을 하지 않아. 센 사람들은.